삼 번도 새롭지 않아. 응. 삼 번도 요거는 지금 핵형 분석 문제잖아. 그래서 아, 좀 보자고. 그림은 같은 종인 동물. 자, 일단 문제를 읽을 때 문장을 잘 봐. 같은 종, 종은 한 가지니까 염색체 생김새는 일단 핵형은 동일한 형태로 갈 겁니다. 일과 이의 세포 가부터 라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같은 종인 동물 일과 이라는 것은 개체가 서로 다른 개체 두 마리가 있다는 뜻이지, 그치? 자, 그래서 가부터 라 중 한 개는, 아, 세 개는, 세 개는 개체 일의 세포고 나머지 한 개는 개체 이의 세포인 조건으로 줬고요. 성염색체 조건을 줬습니다. 그럼 결국은 성염색체를 통해서 성별이 달라서 두 개체가 구분되게 하는 문제일 겁니다. 염색체 그림이 쭉 나열이 됐을 때 우리는 첫 번째 뭐부터 해야 되느냐? 핵상부터 판단해야지. N, 이엔, 이엔, N이죠? 즉, 요 종은 이엔 이퀄 육인 어떤 개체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보니까 이엔짜리가 두 개 나왔잖아. 딱 대비시켜서 볼 수 있어요. 여기 진한 요 놈이 크기가 똑같은데 얘는 다르잖아. 아하, 이거야. 엑스엑스, 여기는 엑스와이. 얘는 암컷의 핵형, 얘는 수컷의 핵형입니다. 자, 그럼 나머지 수컷으로 잡히는 놈이 있으면 그게 다 개체 일이 돼야 되고, 혹시 추가되는 애가 암컷이 있으면 나머지는 다 암컷 개체, 그 나세포하고 동일한 개체 일의 세포야. 이렇게 결정을 할 거야. 자, 다른 건 모르겠는데 요게 딱 걸렸습니다. 요거 크기 작아. Y염색체지. 즉, 얘는 핵상 N인 수컷의 세포입니다. 그러면 세포 숫자가 일 대 삼이니까 아하, 얘가 수컷, 얘가 수컷, 얘도 수컷의 세포, 그리고 요것이 개체 일, 그리고 얘가 개체 이, 이렇게 결정하면 되죠. 게다가 마지막 라 그림을 보게 되면 기역, 니은이 잡혀 있는데 하나의 동원체에 묶여있는 요 관계니까 얘네들은 염색 분체 관계인 애들이겠지? 그래서 기역, 가는 일의 세포이다. 맞습니다. 기역, 니은 상동 아니고 염색 분체 관계고요. 디귿, 이의 감수 일 분열 중기 세포 한 개당. 잘 봐. 중기라는 표현이 붙으면 염색 분체가 분리되지 않았어. 그래서 이 그림처럼 염색체의 염색 분체가 두 가닥씩 붙어 있어야 돼. 거기에 감수 일 분열 중기면 핵상은 이엔이지. 그럼 무슨 소리야? 이 그림에 있는 이 상태 그대로인 거야. 그래서 염색 분체 수는 몇 개야? 이엔 이퀄 육인데 염색체당 염색 분체를 두 개 달고 있으니까 열두 개예요. 이렇게 설명이 가능하죠. 그래서 기역 디귿 삼 번으로 보시면 되고요.